이렇게 또 GG가 나와 버렸습니다. 그러면은 방제가 근데 뭐였더라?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플레이에서 한국의 역사가 보이네요. 컨트롤에서 세종대왕의 한글이 보이는 것 같고 성현님의 밀 한마디 한마디에서 이순신 장군님의 기백이 느껴지는 듯 합니다.
수고. 아유, 후원도 감사합니다. 조아님도 어서오시고요.
히히으.
반갑습니다.
히든미션자님 슈퍼채팅 5만 원 감사합니다. 히든미션 성공 미션에 목매지 않는 모습.
아이고, 히든미션님 또 5만원 후원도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다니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프다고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못 막아. 포기해.
스카웃으로 스타 접게 해주세요.
아유, 또 후원도 감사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안 죽는데 어떻게 막아? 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봤잖아. 생더블 한번 가볼까? 운영을 하자고 했으니까 생더블을 해도 할 말은 없습니다. 상대는. pylon 지어줄 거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부유하게 갈 생각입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생더블. <laughs> 집중한다. 양반다리야. 뭐. 오호, 무서운걸요?
자동차 감성공학 랩 밑줄 자감랩님 슈퍼채팅 1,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자동차님 또 1,000원 후원 또 감사합니다. 양반다리를 시전했어요, 상대방. 이거 쉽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펴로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론님 또 후원도 감사드리고요.
아비터만 뽑아서 유닛들은 얼리고 건물은 아비터로 때리는 건 어떤가요?
아비터로 이제 건물을 깨서 이기려면은 이제 시간이 이제 하루로는 부족하죠. 워낙 이제 데미지가 약하기 때문에 한 1박 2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에드벌룬 또 감사드리고요. 정찰이 이제 한 번에 오면 안 되는데, 일단은 대각으로 정찰 한번 갈게요. 지금 이제 정찰을 한번 가볼까? 지금. 오호! 야, 이거 좀 빠르다.
이러고 상대가 쇼부치기.
빨라. 이거 무조건 치즈러시 한번 온다는 건데, 그럼 막아줄 준비 2게이트로 하겠습니다.
SCV 체력은 좀 깎아주고 또 위에서 왔거든요. 일단 그럴 줄 알았다.
SOUTHAPRON님 별풍선 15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또 150개 선물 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월급날 조공.
아이고 또 직장인님 또 3만원 후원. 아이고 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벙커러시 한번 들어올 것 같은데 bunkering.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이거 5시인가 보다. 어? 감사합니다. SCV 움직임이 심상치 않죠? 그렇죠? 자, 마린 한번 때려주고요. 그렇죠. 맞는 거 하나씩 빼주고 잡았습니다. 일단 zealot이 일단 뜨거든요. zealot이 맞는 거 하나씩 빼주면서 치즈러시. 하지만 대기합니다. 대기요. 잡아줄 거거든요. 잡아줄 거야.
님 데려꺼.
좋아요. 마린 커트. 후원 또 감사합니다. 끝까지 잡아줄 거야. 끝까지. 뭐야, 대각에서 온 거야 이 친구? 어딜 도망가나? Vulture 왔네. 도망가자. Dragoon 뜨거든요 이제 슬슬. 자, 잠깐만 위험하다. 그래도 이제 넥서스만 지키면 된다는 거고 본진이 이제 쌩까이지만 않으면 됩니다. Dragoon이 한번 떴고요. Dragoon이 한번 떴고요. 쓱. 허허 안되죠. 바로 이제 역으로 압박 들어갈 생각. 그러면 이거는 이제 돌아옵니다. 돌아오고요. 자, vulture가 일단 정면에 있는 거 확인. 그리고 저는 이제 복구를 해줍니다. 후속 dragoon은 달리지 않겠습니다. vulture가 또 올 수 있기 때문에 말이죠. 마린 하나 제거해줬고. 아, 야, 입구 오라니까. 뭐 하는 거야 지금. 병력이 말을 안 들어요 일단. 자, 벙커를 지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 상대. 오히려 이제 압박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렇죠. 슥. 쓱 한번 들어가 버리기.
자동차 감성공학 랩 밑줄 자감랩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마린 하나가 때리는 건 나쁘지 않아요. 일꾼만 계속 잡아줄 거예요.
시청자에게 즐거움을 주는 김성현에게 국면 청원합니다.
일꾼만.
동의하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이고, 또 후원 또 감사합니다.
물결표.
계속 잡아줄게요. 계속 단단해서 죽지 않습니다. 일꾼은. 자, SCV 이거 짓는 거를 좀 제거를 해줘야겠고요. 일꾼 굉장히 많이 잡아주고 있죠 지금. 그러면서 저는 복구가 다 됩니다 지금. 로보틱스 한번 올려줄 거고. 탱크 안 나오나? 탱크가 슬슬 나올 때가 됐는데 탱크를 안 찍는다면 한번 더 올라갈 만 하죠 이거. 일꾼 위주로. vulture가 근데 너무 까불면은 이건 안 되죠. 사업을 안 눌렀구나 내가. 아, 좋습니다. 상대 어이구야, 일꾼이 없네요. 일단 일꾼이 다 죽어버렸네. 어디가? 아, Stargate 올려야겠다. Stargate. 드래곤볼의 냄새가 좀 나는걸 이거? 드래곤볼? vulture 있었죠? 로보틱스는 뭐 굳이 지를 필요는 없겠고요. 일단 dragoon 한번 찍어줄 거고. 자, 체력이 좀 많이 부족합니다 일단.
DS님 슈퍼채팅 2,300원 감사합니다. 양반이었던 상대가 천민이 돼버렸다고.
DS님 후보도 감사합니다. 자, 공격 한번 가겠습니다. 앞마당 command 들고 이거 뭔가 좀 약간 버티기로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 친구. 탱크 잡아줄 거예요. 탱크. 설마 설마요. 부족하죠. 이 정도 화력으로는 말이죠. 자, 댄스 타임. 아니야, 내가 잘해서 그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운이 나쁘다. 나를 만나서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당히 운이 안 좋아. 그래, 강해져서 돌아와라. 너무 허약하다. <laughs> 자, 이렇게 또 GG가 나와 버렸네요, 여러분들. 게임이 끝났습니다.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나도 좋아할 테다. 내 매력 속에 빠져들 때 테다.